인류 전체에게 희망을 찾아주기 위해 노력하는 어벤져스 대원들이 지구에 있다면 교실에 희망을 찾아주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학생들도 있습니다. 강력한 카리스마로 전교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찾아주기 위해 노력하는 전교 회장, 부드러운 성격과 자비로운 미소로 학생들에게 희망을 전달해주는 전교 부회장, 육 학년 친구들의 수호신이 되고 있는 학급 임원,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어주는 우리 완정 친구들. 이천십오 년도에도 어김없이 찾아온 월드비전 주간의 교실에서 찾은 희망, 그리고 여기에 도전하는 완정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학생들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은 너와 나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어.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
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웃을 수 있다면 행복할 거예요. 예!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교실에서는 더 이상 희망을 발견할 수 없다는 탄식.
학교가 오기 싫어지는 학생들의 고민.
우리가 꿈꾸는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
머리를 맞대고 고민할 차례입니다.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어주는
하지 말아요. 서로 열린 마음
작은 실천으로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우리의 교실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행복은 늘 우리 가까이 있듯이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희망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교실에서 찾은 희망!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우리가 꿈꾸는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를 존중해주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더블유비씨 뉴스의 아나운서 김승주,
강은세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곧 있으면 여름방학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디로 놀러 가실 건가요? 보통은 수영장이나 계곡에 많이 놀러 가는데 이때 조심해야 할 규칙을 김예희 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블유비씨 뉴스의 김예희 기자입니다. 저와 함께 물놀이 안전수칙에 대하여 알아보시겠습니다. 물놀이 수칙 알아보기. 물놀이 안전수칙 하나. 물놀이를 할 때에는 준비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물에 들어간다면 수온과 체온 차이가 높아져서 부상을 입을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물놀이 안전수칙 둘. 물에 들어갈 때 절대 다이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이빙을 하게 되면 풀장 바닥에 부딪혀서 다, 타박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계곡에서는 물이 깊게 보일 수도 있으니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물놀이 수칙 삼. 혹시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해파리에 쏘이면 부위에 쏘인 부위가 빨갛게 되면서 부종이 발생합니다. 완정 어린이들은 여름방학의 안전수칙을 지켜 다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예희 기자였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여름방학에 갈 수 있는 관광지나 먹거리에 대한 뉴스인데요. 장지훈 기자가 직접 취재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블유비씨 뉴스의 장지훈 기자입니다. 이제 여름방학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름방학에 놀러갈 수 있는 곳과 먹거리에 대하여 제가 직접 준비한 피피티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놀이공원입니다. 놀이공원은 마, 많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장소입니다. 비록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행사에 맞춰가면 싸게 놀이공, 놀이동, 놀이기구를 탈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놀이공원에 가서 놀이를, 놀이기구를 타고 신나게 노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수영장인데요. 여름의 별미는 수영장이 아닐까 싶, 싶습니다. 수영장에 가서 신나게 물놀이를 하며 놀아보는 건 어떨까? 가족들이나 친구들끼리 같이 가서 여름을 시원하게 같이 즐긴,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박물관이나 도서관입니다. 여름에도 독서와 상식은 기본 도서관이나 박물관에 가서 책도 보고 구경도 하고 하는 건 어떨까? 박물관에서는 여름에 하는 행사도 있으니 잘 맞춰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더블유비씨 뉴스의 장지훈 기자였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급식실에서 나오는 후식을 복도나 계단에서 먹는 학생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다현 기자가 직접 취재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블유비씨 뉴스의 이다인 기자입니다. 지금 보시면 후식을 가지고 나오는 학생이 있는데요. 제가 왜 가지고 나오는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비씨 뉴스의 이다인 기자입니다. 왜 급식실에서 먹어야 하는 후식을 가지고 나오시는 건가요?
빨리 올라가고 싶은 마음에 먹으면서 올라갔습니다.
다른 학생의 의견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친구들이 밖에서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다른 학생의 의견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서 애들이랑 놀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다른 학생의 의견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후식은 교실에 가서 먹어야 제맛이죠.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급식에서 나온 후식은 급식실에서 먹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다영 기자였습니다.
칠월달 완정뉴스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완전 공개수배 이십오 시 진행자 장지웅입니다. 최근 저희 방송부로 이상한 제보 하나가 들어왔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완정초등학교에 다니는 이아무개라고 합니다. 저번에 등하교를 하다가 어떤 아이들이 실내화를 신고 학교에 등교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서 이 제보를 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학교 정문 앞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제보 내용처럼 실내화를 신고 등하교를 하는 학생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왜 도대체 실내화를 신고 등하교를 하는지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완전 공개수배 이십오 시 진행자 장지웅입니다. 왜 실내화를 신고 등하교를 하시나요?
실내화가 통풍도 잘 되기도 하고 교실로 바로 올라갈 수 있어서 편하기도 하고 정문에서 절 막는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실내화를 신고 등하교를 하신다면 실내화가 더러워질 뿐만 아니라 학교까지 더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실내화를 신고 등하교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의와 사랑의 이름으로 당신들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완전 공개수배 이십오 시 진행자 장지웅이었습니다.